부모님께 못다한 말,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보이는 것들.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석 달째다. 장례를 치르고 49재를 지내고 이제 겨우 일상으로 돌아왔다고 생각했는데 여전히 아버지 생각이 난다. 아침에 눈을 뜰 때, 출근길 지하철에서, 저녁 식사를 할 때 문득문득 아버지가 떠오른다. 그리고 그때마다 후회가 밀려온다. 왜 그때 그 말을 하지 못했을까? 왜 좀 더 자주 전화하지 않았을까? 왜 바쁘다는 핑계로 주말 방문을 미뤘을까? 이제 와서 후회해봤자 소용없다는 걸 안다. 아버지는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니니까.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 남은 이 빛 같은 감정을, 이 미안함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 아버지는 말이 없는 사람이었다. 감정 표현도 서툴렀고 칭찬도 거의 하지 않았다. 어릴 때부터 아버지에게 잘했다는 말을 들어본 기억이 별로 없다. 성적표를 들고 가도 공부 더 해 하는 말뿐이었다. 대학 입학할 때도, 취직했을 때도, 결혼할 때도 마찬가지였다. 축하한다는 말 대신 이제부터가 시작이다. 책임감 가져라. 힘낼 거다 같은 말만 했다. 그런 아버지가 때로는 야속했다. 왜 다른 집 아버지들처럼 자랑스럽다고 말해주지 않을까? 왜 한 번도 안아주거나 등을 토닥여주지 않을까? 왜 항상 엄하고 차갑기만 할까? 그렇게 나는 아버지와 거리를 뒀다. 필요한 말만 하고 명절에만 얼굴 보고 살갑게 대하지 않았다. 서로 그렇게 지냈다. 아버지도 그게 편한 줄 알았다. 나도 그게 우리 부자 관계인 줄 알았다. 아버지가 쓰러진 건 작년 가을이었다. 뇌출혈이었다. 병원으로 달려갔을 때 아버지는 중환자실에 누워 있었다. 온몸에 연결된 기계들, 산소 마스크, 심전도 모니터. 그 모든 게 낯설고 무서웠다. 의사는 말했다. 상태가 좋지 않다고, 깨어날 수도 있지만 장담할 수 없다고. 그날 밤 나는 처음으로 아버지 손을 잡았다. 50평생 살면서 아버지 손을 제대로 잡아본 적이 없었다. 어릴 때는 아버지가 내 손을 잡아줬겠지만 기억나지 않는다. 커서는 악수조차 어색했다. 그런데 그날 중환자실 침대 옆에서 아버지 손을 잡았다. 얼마나 거칠고 투박한 손이던지 굳은 살 투성이에 주름이 깊게 패여 있었다. 손등에는 나이 반점들이 여기저기 있었고 손가락 마디마디가 휘어져 있었다. 이 손이 나를 키웠구나. 이 손으로 아침 일찍 일터로 나가고 저녁 늦게 돌아왔구나. 이 손으로 내 학비를 벌고 내 결혼 비용을 마련했구나. 이 손으로 평생을 일만 하며 살았구나. 그제야 보였다. 아버지가 얼마나 힘들게 살았는지가. 아버지는 일주일 만에 깨어났다. 기적이었다. 의사들도 놀라워했다. 하지만 예전의 아버지는 아니었다. 말을 거의 못했고 오른쪽 몸을 움직일 수 없었다. 병원에서 재활치료를 시작했다. 나는 매일 병원에 갔다. 회사 일을 줄이고 저녁마다 병원으로 향했다. 아버지 곁에 앉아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다. 회사 일, 아이들 이야기, 날씨 이야기. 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이거나 눈빛으로 대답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가 힘겹게 말했다.
미안하다.
순간 멈칫했다. 아버지가 무엇이 미안하다는 건지 몰랐다. 아버지는 계속 말했다. 한 음절 한 음절 힘들게 내뱉었다.
너희를 제대로 챙기지 못해서.
가슴이 무너졌다. 아버지는 평생 우리를 위해 살았다. 하고 싶은 것도 포기하고 쉬고 싶을 때도 일했다. 자신의 인생은 뒷전으로 미루고 오직 가족만 생각하며 살았다. 그런 아버지가 미안하다고 한다. 제대로 챙기지 못했다고 한다. 아버지, 나도 모르게 눈물이 났다. 미안한 건 저예요. 제가 아버지한테 잘해드리지 못했어요. 자주 찾아뵙지도 않고 전화도 안 하고 아버지 마음도 몰라주고. 말을 잇지 못했다. 목이 메었다. 아버지는 고개를 저었다. 그리고는 오랜만에 미소를 지었다. 한쪽 입꼬리만 올라가는 어색하지만 따뜻한 미소였다. 그 후로 석 달, 아버지는 조금씩 좋아지는 것처럼 보였다. 재활치료에도 열심이었고 말도 조금씩 늘었다. 우리는 희망을 가졌다. 아버지가 회복해서 다시 집으로 돌아올 거라고 믿었다. 하지만 어느 날 아침 아버지는 다시 쓰러졌다. 이번엔 깨어나지 못했다. 담당 의사가 말했다. 더 이상 방법이 없다고. 생명유지장치를 떼어야 할 시간이라고. 그렇게 아버지는 떠났다. 장례식장에서 빈소를 지키면서 나는 계속 생각했다. 왜 진작 말하지 못했을까? 왜 사랑한다고, 고맙다고, 존경한다고 말하지 못했을까? 왜 아버지가 쓰러지고 나서야, 손을 잡고 나서야, 그제야 아버지의 삶이 보였을까?
지금도 후회가 남는다. 아버지와 더 많은 시간을 보내지 못한 것, 아버지의 이야기를 더 많이 듣지 못한 것, 아버지가 좋아하는 게 뭔지, 꿈이 뭐였는지 물어보지 못한 것. 아버지는 어떤 청년이었을까? 20살 아버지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 30살에 가정을 꾸렸을 때 어떤 마음이었을까? 40살, 50살을 지나며 무엇을 느꼈을까? 이제는 물어볼 수 없다. 아버지의 목소리도 걸음걸이도 웃는 모습도 이제는 기억 속에만 있다. 시간이 지날수록 그 기억마저 희미해질까봐 두렵다. 그래서 이제는 어머니를 본다. 올해 75인 어머니. 아버지를 떠나보낸 후 많이 늙으셨다. 기력도 없고 자주 우시고 혼자 계신 시간이 많아졌다. 예전에 나라면 바빠서 피곤해서 다음에 가겠다고 했을 것이다. 하지만 이제는 안다. 다음이 없을 수도 있다는 걸. 기회가 영원하지 않다는 걸. 시간은 생각보다 빨리 지나간다는 걸. 그래서 주말마다 어머니를 찾아간다. 함께 식사하고 산책하고 이야기를 나눈다. 어머니가 좋아하는 것도 물어보고 어릴 때 이야기도 듣는다. 엄마, 사랑해요. 요즘은 이 말도 자주 한다. 처음엔 어색했다. 평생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말이었으니까. 하지만 이제는 자연스럽다. 어머니는 그럴 때마다 당황하시면서도 좋아하신다. 손을 꼭 잡아주시고 그래, 우리 아들 하고 말씀하신다. 그 순간이 참 따뜻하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삶을 보는 눈이 달라졌다. 무엇이 정말 중요한지 보이기 시작했다. 일도 중요하고 돈도 중요하고 성공도 중요하지만 그것들보다 더 소중한 게 있다는 걸 알게 됐다. 바로 사람이다. 가족이다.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이다. 지금 이 순간 함께할 수 있는 사람들이다. 아내에게도 달라졌다. 예전엔 당연하게 여겼는데 이제는 감사하다. 매일 아침 밥을 차려주는 것도, 아이들 뒷바라지 하는 것도, 묵묵히 내 옆을 지켜주는 것도 고마워. 이 말도 자주 한다. 처음엔 쑥스러웠지만 이제는 자연스럽다. 아내도 기뻐한다. 우리 관계도 더 따뜻해졌다. 아이들에게도 마찬가지다. 예전엔 공부하라는 말, 성적 올리라는 말만 했다. 꼭 내 아버지처럼. 하지만 이제는 다르다. 아이들을 더 자주 안아주고 칭찬해주고 사랑한다고 말해준다.
아버지가 내게 해주지 못했던 것들을 나는 내 아이들에게 해주고 싶다. 부모님께 못다한 말이 있는가? 하고 싶었지만 차마 꺼내지 못한 말이 있는가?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존경합니다. 덕분에 잘 살고 있습니다. 이런 말들 제발 지금 하라. 부모님이 건강하실 때, 곁에 계실 때, 그 말을 들을 수 있을 때 하라. 나처럼 후회하지 마라. 나처럼 중환자실에서 손을 잡으며 뒤늦게 깨닫지 마라. 나처럼 장례식장에서 눈물 흘리며 후회하지 마라. 시간은 생각보다 빠르다. 어제까지 건강하던 부모님이 오늘 쓰러질 수 있다. 오늘 함께 웃던 사람이 내일은 없을 수 있다. 그게 인생이다. 그러니까 미루지 마라. 오늘 당장 전화하라. 주말에 찾아뵈어라. 손을 잡아드려라. 그리고 말하라. 사랑합니다. 이 한마디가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부모님은 안다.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 자신이 안다. 그 말을 했을 때와 하지 못했을 때 남는 게 다르다는 걸. 나는 이제 아버지 산소에 자주 간다. 묘비 앞에 앉아서 말을 건다. 아버지, 사랑했어요. 고마웠어요. 아버지 아들로 태어나서 행복했어요. 살아계실 때는 차마 못했던 말들을 이제는 혼자서 한다. 아버지가 들을 수 있을까? 모르겠다. 하늘 어딘가에서 듣고 있을까? 그것도 모르겠다. 하지만 이 말을 하고 나면 마음이 조금 가벼워진다. 빚을 조금 갚은 것 같은 기분이 든다. 그리고 다짐한다. 어머니에게는, 아내에게는, 아이들에게는 이런 후회를 남기지 않겠다고. 살아있을 때, 함께할 수 있을 때, 그때 말하겠다고. 사랑한다고, 고맙다고, 소중하다고. 당신에게도 묻고 싶다. 부모님께 못다한 말이 있는가? 있다면 오늘 하라. 지금 당장 전화기를 들고 부모님께 전화하라. 사랑합니다. 이 한마디만이라도 하라. 그것이 당신이 부모님께 드릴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이다. 그리고 훗날 당신 자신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위안이다. 시간이 지나고 나면 후회만 남는다. 그러니까 지금, 오늘, 이 순간 부모님께 그 말을 전하라. 못다한 말을 하라. 그것이 효도다. 그것이 사랑이다. 부모님께 못다한 말, 이제는 하자. 늦기 전에 말이다.